집 나왔다. 아, 수분 섭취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비리님 수분 섭취 고마워요. 두 잔 먹을게. 머리 판정이 그거 하긴 하죠. 그런 거 있어. 집은 소파, 야영지 피아노, 그 다음에 학교 그 큰 돼지. 그 맵마다 뚝 판정이 너무 좋은 것들이 하나 아, 이 스펠링님이야? 설마? 아, 이거 잠깐만, 잠깐만. 여러분들 이거 집중할게요. 스펠링님 한번 이겨봐야지. 나 콩님도 그래도 한번 이겼는데. 가보자. 그래도 스펠링님 방송하시는 분이라 내가 비굴하게 빌 때만 그거 해야겠다. 잠깐만. 아빙채! 아빙채! 잠깐만. 어어어! 아! 아니 이게 막! 아니 잠깐만, 잠깐만요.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아니 잠깐만요. 아니 야, 와, 야. 아니 캔 상태였는데 이게 막 이걸 맞춘다고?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 구하면 안 돼. 차고 간다, 차고 간다, 차고 간다. 야, 시작부터 대환장 파티인데? No.
메리 크리스마스.
가자. 얘들아, 해보자, 해보자. 몰라, 이거 게임 몰라. 집중, 집중.
I'm being chased.
할 수 있다. 아니, 스펠링 상대로 설마 발전기 하나도 안 돌아가는 건 아니겠지?
나도 그래도 짬밥이 있는데 300시간 채웠어 나도. 아빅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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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Oh, Merry Christmas.
아!
<laughs> Hello.
<laughs> 아니 이게 아! 아! 아니 이게 내가 못하는 거 보다 이 저분이 너무 잘하셔. 아니 캔으로 변해도 맞고 책으로 변해도 맞고. 아니 뭐 어떻게 도망가야 되냐 이거? 아, 아, 아,
I'm being chased.
안돼. 나 그거 살려주시네.
Thank you.
You're welcome. 야, 돌려야 돼. 아하, 저 친구 또 잡혔네. <laughs> 아, 맞네. 그 생각해보니까 크리스마스 아니잖아. 왜 크리스마스시래. 한 명 죽었고.
드디어 한 명을 보냈군.
밑에 있다, 밑에 있다. 아, 역시 안 통하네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, 미체.
아, 미치, 아, 미치.
뭐가 죄송해? 뭐가 죄송해요?
아, 아니, 잠깐만요.
뭐가 죄송해? <laughs>
아!
죄송할 거 없어요. 거기 있어.
나이가 아직 막걸리 남아있다. 아, 이거 에임이 너무 좋아요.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이거 안 보이나? 살려줘, 살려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근데 너무 나 진짜 집중할 수밖에 없어. 이 상대가 스펠링님이라 걸릴 것 같은데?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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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Thank you. 잠깐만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내 소리 들었거든 분명히. 아니, 하나도 못 돌려 우리? 아니, 버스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콩님. 아!
여긴가요?
아! 내가 구해줄게!
Oh no.
도망쳐! 야, 2층도 다 부서졌다. 아, 이거 거의 다 돌렸었는데. 아, 미치!
<laughs>
아, 미치!
아, 미친! 살려주세요! 여러분들 살려줘, 나 좀!
<clears throat> 거기서 뭐해요?
잠깐 숨 돌리고 있잖아요. 잠깐만요.
<laughs> 거기서 뭐해?
잠깐.
아. <laughs> 거기서 뭐해? <laughs> 어 예.
손이 너무 떨려 지금.
거기서 숨을 쉬면 어떡해? 어? 다 보이는 데서.
살려주시네. 후회하게 해드리지. 절 살려주신 거 후회하실 겁니다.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저한테 왜 그러세요?
왜 그럴게요?
이거 상자깡 빨리 해야겠다. 이거 방법이. 근데 40초 남았는데? 이거 노발전기로 끝난다고 이렇게? 아니 1000시간과 300시간의 갭이 이 정도나 차이가 난다고요? 아니 얼마나 만만하면 계속 살려주냐고?
하나 찾으면은 내가 용서해주지. 빨리 돌려요.
오케이. 다른 분 한번 찾고 오세요. 예. 다른 분 하면 찾고 오셔. 이거 이기려면 방법이 없어요.
리액션 갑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거 이대로는 제가 이겨버리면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거든요.
네네.
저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만 돌리고 저 체력 회복 좀 하고 1대1 제대로 합시다.
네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가봅시다.
저 10초 세셔야 돼요. 잠깐, 아직 채지지 마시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10초 셀게요. 그 치료 다 하면은.
아야, 치료 다 하고, 저 아이템 먹고. 나 이제 진지하게 할게요. 여러분들 미안해요. 나 좀 원래 개그 방송인데 이거 좀 진지하게 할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연장, 그렇지. 지금부터, 오케이, 오케이. 세요, 세요.
오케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시간 일단 벌자. 여기로 올 줄 알았지. 여기로 올 것 같더라, 느낌이. 일단 시간을 좀 벌어야 되거든요.
전 약속대로 칼로만 잡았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이 칼로만 잡으래가지고. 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GG. 나도 1000시간 하면 저 정도 되겠지? 여러분, 나 지금 땀이 엄청 나거든요? 나 지금 여기 다 젖었어. 등이 조금 뭐랄까 다 젖어가지고 여러분들 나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. <laughs> 잠깐만요.